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20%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1,000원, 2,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을 제외하면 20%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laughs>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무료, 5만원 밑으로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있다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 주죠. 다음 주면 이제 9월입니다. 9월 1일부터는 매장 영업을 재개를 하니까 많이들 와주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아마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이제 휴무일이랑 영업시간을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laughs> 영업시간 얘기해야죠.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000원대 미만의 이제 색깔이 좀 이쁘게 올라오고 괜찮은 친구들 위주로 짧게 한 20개 정도 해가지고 보여드리고 다른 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 홍시입니다. 홍시 이쁜 거는 웬만하면 다 알죠. 이제 색깔이 조금씩 올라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요때 홍시를 제일 좋아합니다. 잎장 끝쪽 라인에 색이 들었을 때 이제 색이 들기 시작하는 단계거든요. 여기서 이제 흘러내리면 막 예뻐집니다. 완전 빨갛게 되거든요. 그때가 보고 이제 홍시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입니다. 전 요 상태를 제일 마음에 듭니다. <laughs> 사람마다 호불호는 다른 거죠. 저는 요때를 제일 좋아합니다. 요 홍시. 그리고 5,000원대 미만이니까 5,000원까지도 되겠죠. 5,000 얼마까지. 왜냐면 얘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꽃댓목 철화입니다. 7,000원. 세일하면 5,600원이거든요. 이쁩니다. 요거는 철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길러보세요. 요거 믿고 길러보세요. 괜찮습니다. 솔직히 꽃댓목 철화가 이쁜 게 저희도 거의 없어요. 싹 빠지고 길러보면 괜찮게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친구예요. 요것도 색깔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화려하진 않아요. 근데 적색 계열에서 요 정도 급이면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게 색이 올라오거든요. 어떻게 됐는데 먼로 이게 오렌지 쪽인데 가격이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 정도 급인데 먼로는 예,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추천. <laughs> 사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인맥 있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좋아하니까 좀 보여줄 수도 있죠, 개인적으로. 그리고 맞는다. 요거는 사심입니다. 사심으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먼로는 뭐 색이 예쁜 거 다들 아시니까. 요거는 먼로. 네, 그쵸. 사람 다 똑같습니다. 지 좋아하는 거 좀 더 보여드리고 싶고 그런 거예요. 양해해 주세요. 색깔 예쁜 거. 웨스트 레인보우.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웨스트 레인보우가 얘가 지금 색이 좀 약하거든요, 아직. 아니, 어쩔 수 없죠. 아직 가을이 아닌데. 색이 화려하게 올라오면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확 하고 색깔 막 이쁘다 탁 됩니다. 좀 난이도는 있어요. 웨스트 레인보우 같은 경우에 조금 어렵습니다. 라일락이 금이 웨스트 레인보우인데, 라일락은 대품까지 흘리기가 쉬운데 웨스트 레인보우는 대품까지 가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건 조금 난이도가 있다. 그래서 고수분들에게 추천한다. <laughs> 좀 어려워요. 좀 어려워요. 또 아니. 요 어딘가에 또 있어요. 제가 한 개씩 한 개씩 탁탁탁 해놨거든요. 색깔이 유독 괜찮고 예쁜 친구들. 가격은 5,000원 선에 맞춰서. 그러니까 왼쪽 편이 이제 거의 없어요. 가다 보면 오른쪽 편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죠. 이게 레오, 아, 이건 좀 아니야. 있는 거 많이 있는 걸로. 레이디 드립입니다. 레이디 드립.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은 아니죠. 아직 멀었죠. 이 라인 기가 막히게 읽힙니다. 지금 보여드린 친구 요런 걸로 해서 색 들어오면 제가 5,000원대 색깔 예쁜 애들 보여드리고 10,000원대 색깔 예쁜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색 싹 되죠. 좀 있으면 색깔 올라오거든요. 정말 예쁩니다. 얘 왜 이렇게 녹았냐. 아씨. 아, 멸치 저러면 안 되는데. 나가린데. 마케금. 크게 까다롭진 않은데요. 또 크게 잘 되지도 않고요. 아, 약간 애매한 위치에 있는 친구입니다. 근데 얼굴이 예뻐요. 그래서 한 번쯤은 길러보세요. 마케금 같은 경우에 성공하면 자랑하실 수 있어요. 왜? 이뻐. 이뻐. 색깔 봐요. 요것도 이제 아직 색이 안 올라온 시기니까 이해를 하시고. <laughs> 이뻐. 난이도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뻐. 그리고 아이스크림. 야, 여기 색깔이 올라오면 제법 볼만합니다. 약간 살구톤에 가깝게 올라오거든요. 아이스크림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는 기르는 난이도 굉장히 낮지만요. 요거는 똥구리시 형님 기르셔야 예뻐지더라고요. 최대한 작은 분에 꽉 끼게 기르셔야 돼요. 꽉 끼게. 화분을 최대한 작게 가져가실수록 요 친구 이쁘게 잘 됩니다. 이쁘게. 좀 화분을 조금만 작게 가져가세요. 그리고 몽환여왕 이쁩니다. 얘는 예전에는 제가 추천을 함부로 안 했어요. 왜? 10,000원 정도 넘었거든요. 12,000원, 10,000원 했는데 4,000원, 세란 3,200원. 이거는 뭐 이제 막 소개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푸근합니다. 소개도. <laughs> 부담감이 없는 몽환이 여왕. 손톱 보이소? 벌써 예쁘죠? 색깔 들어오면 와, 진짜 뭐 이겁니다. 저 핑키시베어도 이쁜데 저 10,000원이 넘어가. 저 다음에. 지금 오늘은 5,000원에 지금 딱 걸었거든요. 5,990원까지 있고, 우리는 5,990원 없고요. 아마 5,600원일 겁니다. 모달. 모달은 ip장만 이제 당겨지면 돼요. 이 라인 지금 색깔 보이시죠? 솔직히 벌어져 있게 잎장이 로제트가 열려 있잖아요. 요 상태도 예쁩니다. 근데 모아지잖아요. 정말 예뻐집니다. 이거는 그때 한 나중에 모였을 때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색깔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리고 아델라, 요거는 쉬우면서도 이뻐요. 자주 빛깔 계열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 자두 쪽 색깔. 그래서 요런 거 목대 왜 자꾸 바닥에 붙은 애들밖에 색이 이쁜 애가 없어갖고 목대 있는 친구 중에서는 요거 괜찮습니다. 임브리카타 같은 경우에도 추천해드릴까 했는데 아니 임브리카타 안돼. <laughs> 땡탈라. 왜냐면 쟤는 수형이 잡혀야 예쁘거든요. 그래서 땡탈라. 그리고 촉촉촉촉촉촉. 그냥 예쁜 거 모르는 분 거의 없죠. 아르케인입니다. 이 라인 쪽으로 정말 색이 예쁘게 들어온 친구입니다. 정말 잘 굳혀졌거든요. 정통의 강호입니다. 지금 살짝 살짝 색 보이죠? 이게 더 진해지면 얘는 뭐 두 번 말하면 입 아픕니다. 그리고 정말 제대로 된 겁니다. 카시오 적금. 잎장 자체가 이미 적금이 보여주는 걸 다 갖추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특징이 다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색만 좀 더 올라올 거거든요. 지금도 살포시 보이죠?
뭐 가격이 중요하죠. 사이즈도 조금이 콩분에 그냥 딱 넣으면 그냥 끝. <laughs> 완성품입니다. 색깔, 입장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해서 케라리안입니다. 케라리안은 뭐 색깔 예쁜 거는 다들 아시는 다육이니까 얘도 이슬 한방 맞춰보십시오. 또 다른 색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겁나 이뻐집니다. 이슬 맞으면. 이야, 그 입이 똑 커버릴 정도로. 요 말간이 에코쪼가 섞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색이 굉장히 예뻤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체크하고, 체크. 말간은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돼요. 얘 전에는 안 이뻤는데 요즘 이쁜 애들이 더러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미싱이요. 잘 보시지. 지금 이제 뽀샤시 해지려고 이분이 폼을 잡고 있죠. 요거보다 더 분홍분홍해집니다. 미싱류는 색깔이 늦게 빠지거든요. 요 일정량 장두를 합니다. 여기서 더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나이 들수록 분이 점점 세져요. 그러면 애들이 더 뽀샤시해져. 미싱류는 제가 요거에 괜찮습니다. 얘는 화려하지 않으면서 이쁜 친구. 그리고 토스카넬리. 뭐 토스카넬리 예쁜 거는 뭐 다육을 좀 했다 하시는 분 다 알 겁니다. 마음에 드는 로제트를 가진 친구 데려가시면 됩니다. 얘는 뭐 제가 얘기할 게 없어요. 원체 예쁜 친구라서. 요거 3만원짜리 오래된 거를 한번 보여드릴까 그랬나? 또 목둥이 있거든요. 목둥이 겁나 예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한번 체크하고 오른쪽 토레스. 잘 굳혔다. 더 굳혔어야 돼요. 더 조금만 더 단단하게. 얘는 키우지 말고 여기서 그냥 끝. 한 번에 딱 넣어서 끝 하시면 돼요. 더 만질 거 없습니다. 색 보이시죠? 더 진하게 올라옵니다. 미인들은 요런 식으로 해서 어느 선에서 그냥 굳혀버리면 끝. 더 키울 생각 절대 하지 마셔요. 안 이뻐집니다. 응? 크게 크게 갔다가는 손해봅니다. 그리고 뭐 정통의 광고 하나 나와야죠. 라우. 얘보단 얘가 더 이쁘게 올라올 거예요. 조금 더 한 톤 밝거든요.
분빨 보십시오. 좋다. 인생은 분이야. <laughs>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얘기했거든요. 정말 예쁜 친구입니다. 근데 라오이가 이제 태풍 가면 이제 관리가 조금 분 때문에 갈 때 신경 쓰이긴 하는데 굉장히 괜찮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레드 티아라. 이거는 이름표 빠졌네. 얘는 뭐 누굴 들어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직 어려서 편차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럴 때는 목둥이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그러면 또 그렇죠. 굉장히 멋있는 친구입니다. 가격 대비 3,200원. 창은 여기서에서 레드티아는 살짝 굳히면서 입장이 한 2장, 3장만 늘어나면 굉장히 괜찮을 겁니다. 예뻐요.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친구 중 하나입니다. 색이 예쁜 다육이에서는 제 5,000원 미만에서는 압도적으로 괜찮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가다가 여기 휜다, 야. 그러면 안 돼. 잠깐만요. 휘면 안 돼. 하트 딜라이어트입니다. 특이한데 싸. 이런 건 하나씩 갖고 있으십시오. 요거는 색도 나쁘지 않은데 물집이 4,000원대에서 너무 잘 잡혔어요. 3,200원이거든요. 이만큼 물집이 잡혀 있어요. 요거는 좀 요 케이스에서 드문 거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 파이어 플라워가 5,000원이었으면 되게 좋았을 건데 좀 아쉽다. 그리고 드라큘라 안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이 가성비에서는 찐입니다. 아직 색이 없거든요. 색 손톱 끝에 살짝 보이죠? 뭐 제가 얘기할 게 없는 그런 친구입니다. 무지 예쁩니다. 드라큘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색이 올라오면 한번 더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7,000원 또 세일하면 5,000원, 5,600원이니까 요거 샤몽 조금 더 굳혀지면요 색 올라오거든요. 볼만합니다. 얘는 좀 다 나은 거, 화려한 색도 있지만 보여드리지만 제가 좀 다 나은 거, 색이 굉장히 다 나오고 예쁜 친구입니다. 뭐 좀 색이 예쁜데 화려한 거 말고도 예쁜 애들 많단 말이에요. 저런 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파이어필라, 얘는 진리입니다. 없으면 하나 사야 돼요. 세다, 쉽다, 이쁘다. 그러니까 싸다.
얘는 좀 개인적으로는 size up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좀 더 비싼 거, 조금 더 크다, 또 10,000원이다. 그래도 걔를 사세요. 왜? 더 이뻐집니다. 얘도 이슬 맞출 수 있으면 한 방만 맞췄다가 딱 들어오면, 이게 제 이슬 맞히라 했지 서리 맞히라 한 적 없어요. 서리 내리는데 내면 다 죽어요. 이슬이에요. 이슬. 아침 이슬. 응? 큰일 납니다. 서리 맞추면. 야, 얘는 색깔 올라오면 끝장나게 예쁜 친구입니다. 얘는 더 얘기할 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잘 굳혀진 연지곤지, 이거는 좀 자랑하려고. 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게 진짜입니다. 이 사이즈로 굳힌 게 더 어렵거든요. 정말 천천히 느긋하게 작을 때부터 정말 굳혀서 기른 거거든요. 손톱 끝에 연지곤지 찍힌 거 보이죠? 클래스가 다릅니다. 여기서 키우지 말고 굳히세요. 콩벌에서 딱 굳혀놓으면 색만 딱 끌어올리면 와, 연지곤지가 이렇게 예뻤나 딱 나옵니다. 그리고 뮤렐. 저 동굴성님들이나 미인계 료는 작고 굳혀진 거는 다 소개합니다. 가격만 싸면. 왜? 이렇게 만들기 어렵거든요. 요거는 무조건 예쁩니다. 조금만 시간 지나면 무조건 예쁩니다. 그거 뭐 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콩벌에 넣어서 그냥 두고 얘도 이슬 한 방만 딱 맞춰주면, 이슬을 맞추란 이유가 딱 한 개예요. 이게 천천히 이렇게 있으면 엽록체가 보통 17도 선부터 쫙 줄고 15도 선쯤 되면 많이 줄어들거든요. 초록이가 깨져야 안에 있는 노랑이랑 빨강이가 올라와줘요. 초록이를 부수기 위해서 조금 저온을 주라는 거거든요. 근데 냉장고에 넣는 분도 있던데, 아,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요걸 또 들여놨네요. 공기입니다. 어려서 색이 제가 올라올지는 모르겠어요. 이번에 받은 거라서. 근데 잘 굳혀져 있거든요. 어린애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쪽에서 있었던 공기는 색이 굉장히 예뻤습니다. 목대도 얘보다 좋긴 했는데, 요거는 만약에 제가 알고 있는 애만큼만 색이 올라와 준다면 정말 예쁩니다. 근데 지금은 조금 모르겠어요. 얘는 <laughs> 솔직히 그래도 색이 예쁜 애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너무 좋아서 군기가 이 가격에 이 사이즈 잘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록 와서 아이시 그린, 요 친구가 이쁘게 나왔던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소개하는 거예요. 잘 굳혀져 있고, 요거 아이시 그린 또 어린 친구들은 색이 조금 못해요. 근데 요 정도 끝까지 올라오면 색이 은근히 이쁘고 괜찮게 올라옵니다.
얘도 화려하진 않아요. 뽀샤시하게 이부장하게 그렇게 색이 올라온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 있네. 아, 제가 싼 거 찾았었거든요. 파이어 플라워입니다. 와, 이쁘다. 색이 이 라인 따라서 보이시죠? 벌써 자꾸 올라왔거든요. 불 납니다. 진짜. 이름 제대로 지었어요. 파이어 플라워. 와, 이렇게 잎장 전면부도 흘러내리면서 예쁜데요. 후면부 쪽 라인이 와, 정말 너무 예쁘게 내려옵니다. 다 흘러내리거든요. 거기다가 자구가 달려요. 얘는 자구를 좀 달아주는 애서 자구가 길게 안 뻗쳐나가고 옆으로 돌잖아요. 그런 애는 다 팔렸어. <laughs> 여기 만원짜리 파이어 플라워 있는데요. 자구가 이쁘게 있는 애들 많거든요. 많았거든요. 이게 거의 두 판 더 있었어요. 세 판쯤 있었는데 걔들은 테두리 자구가 예뻤어요. 싹 다 빠졌어. 없어요, 없어, 없어. 얘는 자구가 이쁘게만 달려주면 이겁니다. 그리고 절로 넘어가서 몇 개 안 남았어요. 절로 가서, 절로 가서. 색깔이 예쁜다. 여기 저쪽에 몇 개 있어요. 몇 개, 몇 개. 많지는 않지만 이제 아우 덥다. 얼른 끝내고. 예. <laughs> 제가 올라갈 거라 했죠. 연두장미금입니다. 얘는 그냥 햇볕에 비쳤을 때가 제일 예쁩니다. 여기서 손톱 끝에서부터 색이 흘러내리면 굉장히 예쁜 친구입니다. 예, 얘는 밝은 톤에 두셔요. 밝은 햇볕 잘 드는데 그냥 잎장 자체가 예뻐갖고 그냥 햇볕만 맞아도 예쁜 친구. 그리고 이 가격이 10,000원이 있어. 가격이 10,000원이라서. <laughs> 가격이 10,000원이라서. 마지막 친구입니다. 치와와입니다. 안 올 수가 없죠. 근데 옆에 이 예쁜 애가 계속 걸리긴 하는데. <laughs> 지금도 예쁘죠. 가을 돼서 찬바람 한번 싹 불어주면 더 예뻐집니다. 손톱 보이죠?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아따, 색깔 이쁘다. 마지막으로 원종 배션 창 하나 보여주고 끝내야죠. 이쁘진 않습니다. 얘는. <laughs> 얘는 색은 이쁘지 않지만 그래도 창은 하나 5,000원대 거 하나 보여드리고 끝! <laughs> 오늘은 최대한 가격이 싼 친구 중에서 색이 이쁜 거 있거든요. 솔직히 10,000원대까지 올리면 더 많은데 일단은 5,000원대, 5,600원까지 해서 색깔 이쁜 친구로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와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laughs> 지금 이만 일하러 갑니다.